여러분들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세요. 건강하게 잘 살려고 또 건강하고 우리가 깨닫는 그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편하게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행복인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도인이 되려고 하면은, 도인이라 하는 것은 깨달은 성자를 말합니다. 깨달은 성자가 되려고 하면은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항상 생활에 일을 즐겁게, 일을 재미있게 하면은 그게 행복합니다. 그게 도인입니다. 억지로 왜 가지고 이 일하는 거 이걸 그만두고 좋은 일을 할 것인가, 편하게 일할 것인가 생각하면서 일한다면은 그 일은 하는 순간 괴로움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래 살고 도인이 되는 길에 대해서 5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식을 아주 적게 먹으세요. 저는 지금 현재 밥은 안 먹고 채소하고 과일을 먹고 그 다음에 점심 때만 한 끼만 밥을 먹습니다. 저녁 때도 똑같이 이 두부하고 배추하고 또 사과 반쪽하고 그 다음에 밤 이런 거 가지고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살도 많이 빠졌고 또 이렇게 몸이 편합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대부분이 90%가 식사를 절반 정도로 줄이면 당뇨병 다 고칠 수가 있습니다. 요사이 당뇨병 고치는 데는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위장을 잘라내 가지고 한 3분의 2로 크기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당뇨병을 많이 낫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간식 절대 먹지 마세요. 밤에 또 잘 때 그 야채 먹지 말고 절대 밥은 하루에 자기 평소 때 먹는 거에 절반이나 3분의 2 정도 먹으면은 공부가 저절로 됩니다. 첫째는 우리가 그 옛날에 선방에 있을 때라든지 또 수도할 때에 굶는 공부가 참 좋더라고요. 굶다가 보면 단식도 해봤는데 한 3일 정도 굶을 때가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그때는 막 입에서 막 속에서 송장 썩는 냄새까지도 나고 3일 지나고 나면은 편해집니다.
막 3일 전까지는 한 100m, 50m 이 건너편에서 음식하는 냄새까지 다 알아낼 정도로 코가 발달되더라고요. 그래 밥을 적게 소식을 하라 하는 거고, 둘째는 즐겁게 사세요. 즐겁게. 즐겁게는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일을 하더라도 즐겁게 하세요. 기분 좋게. 아, 내가 이 분야에서 최고다. 내가 지금 이 일을 안 해주면 누가 이 일을 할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감사하게 생활하세요. 여러분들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택시를 타더라도 내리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택시를 탈 때 아이고 수고 많으시지요. 운전수는 아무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항상 먼저 수고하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입에 배겨 가지고 저절로 나오는 생활을 하세요. 상대방은 알아주든지 모르든지 간에 내 자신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생활하면서 항상 그렇게 대하세요. 네 번째는 숨을 들어 마실 때에 깊이 하세요. 어린아이들이 누워 잘 때 보면은 배가 쓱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근데 나중에 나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죽게 됐을 때는 보면은 가슴으로만 숨을 쉽니다. 우리가 아주 숨을 깊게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은 정말로 건강 장수를 할 수 있고 건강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근력 운동. 하루에 10,000보를 꼭 걸으세요. 저는 매일 하루에 10,000보씩 걷습니다. 10,000보씩 걸으면은 빨리 걷지 말고 꼭 10,000보씩 걷다 보니까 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제 빨리 걸으면은 뭐 1시간 반 정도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도 항상 꼭 가까운 거리 같을 때는 차를 타지 말고 걸어가세요. 걸어가시면은 정말로 편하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수도하는 방법에 있어서 첫 번째는 소식 적게 먹고 간식은 먹지 말고, 두 번째로는 항상 즐겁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고, 세 번째는 항상 누구에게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하시고, 네 번째는 숨을 산속에 가서 집에서 항상 심호흡을 하는, 단전호흡을 하는 연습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하루에 10,000보씩만 걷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조그만한 병도 이길 수 있고 마음도 편해지고 또 몸도 편해지고 더불어 내 생활 자체가 균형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살아가는 게 뭐 수도 도 닦는다 하니까 뭐 법당에 앉아가 뭐 참선하고 벽 쳐다보고 뭐 이 먹고 하미 골빠개지게 생각하지 말고 항상 웃으면서 적게 밥 먹고 적게 웃으면서 적게 말하고 말도 천천히 하고, 그 다음에 항상 누구에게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숨을 깊이 들어 마시는 연습을 꾸준히 하면은 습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루에 10,000보씩 꼭 걷는 이런 생활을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도인이 저절로 됩니다. 도 닦는 것이 어떤 뭐 성경 속이나 경전 속에 도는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도를 터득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가지고 실천하면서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